네, 저는 지하철 9호선 국회의사당역 3번 출구에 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 국회의사당 앞에서는 세이브 코리아에서 오늘 기도회가 있습니다. 구국을 위한 기도회인데요. 오늘 이 기도회에 정말 많은 애국 시민들과 우리 기독교인들이 참여하는 우리 그 기도 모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네. 아마 우리 그 애국 시민들 집회로 또 기도회로는 오늘이 가장 많이 모여지는 그 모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 들어서 국회의사당 앞에서는 물론 광화문이나 한남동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애국 시민들이 모여서 그간 집회를 해왔는데요. 오늘도 역시 최대 숫자가 모일 것 같아요. 광화문에도. 광화문에서는 시청에서부터 한 바퀴 돌아오는 행진을 할 거고요. 또 헌법재판소 앞에서도 그 광화문까지 행진해서 광화문에서 합류해서 오늘 집회를 이어간다고 그렇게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에 국회의사당 역 3번 출구에서는 세이브 코리아에서 오늘 기도 모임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 애국 시민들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함께 모여서 오늘 구국을 위한 기도회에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전철역을 통해서 또 승용차를 이용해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곳으로 오시고 계십니다. 봄날같이 아주 따뜻한 날씨, 햇살도 아주 좋습니다. 미세먼지도 많지 않은 것 같고요. 보통 수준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앞에 보이는 이곳은 피켓을 받아갈 수 있는 안내부스입니다. 안내부스. 우리 어린 친구들도 안녕. 수고 많다. 수고 많아요. 네. 이렇게 안내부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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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세요. 네, 수고 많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예, 피켓을 나눠주고, 나도 피켓 하나 가져가야 되나? 들고 다니기가 힘들어서 조그만 책도 하나 가져갈게요. 책도 하나 가져도 되죠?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이쪽은 무대를 연장해서 의자를 배치해놨고요. 저는 앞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예. 이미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하고 계세요. 날씨 너무 좋아요, 오늘. 기도회 하기 딱 좋은 날, 또 집회하기 딱 좋은 날, 뭐 그런 날이 우리한테는 뭐 크게 상관이 없긴 하지만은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너무나 기쁩니다. 여기 참석하시는 많은 분들이 힘들지 않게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날씨입니다.